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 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네, 일요일에 아침이 밝아왔습니다. 어떻게 편안한 밤 잘 보내셨나요? 네, 최근 들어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다시금 소폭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지난밤 65,000달러를 일시 돌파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아쉽게도 조금은 하락한 64,200달러대 부근에서 보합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상승의 분위기가 다시금 스멀스멀 올라오는 듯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코인 마켓캡에서 메이저 top 10 코인들 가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비트코인의 경우는 전날 대비 1.06% 상승한 64,250달러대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의 경우는 0.74% 상승한 3,349달러대, BNB의 경우는 0.59% 상승, 솔라나의 경우는 거의 똑같습니다. 0.02%면 뭐 크게 의미가 없죠. XRP의 경우도 1.25% 상승한 0.61달러대에 나타내고 있는데요. 이 비트코인의 dominance의 경우는 51.5%, 이더리움 dominance의 경우는 16.4%, 비트코인의 반감기의 경우는 이제 27여일 정도밖에 남지 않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정말 비트코인의 반감기도 얼마 남지 않았고 미 금리 인하 시기도 점점 다가오는 듯 보입니다. 미 대선 또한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이에 현재 비트코인의 가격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분석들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이 암호화폐 on-chain 데이터 기업이죠. 크립토퀀트의 대표 주기영 대표의 경우 이 비트코인 바닥 가격이 이제 어디일까? 고래들의 자금은 계속해서 유입되고 있다라는 견해를 내비추었습니다. 한번 내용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on-chain 데이터 업체 크립토퀀트의 주기영 대표의 경우는 이 현물 ETF 자금 유입이 둔화하고 있다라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주요 지지 수준에 도달하면 ETF 수요가 다시 늘어날 수 있다라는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ETF 구입자인 신규 고래들의 on-chain 비용 기준은 56,000달러라고 언급을 하는데 이 수준에서 비트코인 ETF 수요 반등이 기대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조정은 일반적으로 강세장에서의 이제 약 30%의 최대 손실을 수반한다. 최대 고통은 51,000달러이다. 즉 비트코인의 최대 단기 저점은 51,000달러이다. 라는 언급을 하면서 이 새로운 고래는 비트코인 현물 ETF를 통해 비트코인을 평균 56,400달러에 매입했고 오래된 고래들은 21,300달러가 매입 평균 가격이다 라는 언급을 하게 됩니다. 이외 내용 그리 중요하지 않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이제 지난 1월에 승인된 현물 ETF로 계속해서 기관들의 자금이 유입되고 있다라는 소식들 매일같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 월가 유명 투자은행이죠. JP 모건의 경우도 현재 이제 금 ETF 자금이 비트코인 ETF로 전환이 되고 있다, 유입이 되고 있다라는 언급도 나오고 있는데요. 한번 내용 간단하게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비트코인이 금 ETF 시장을 잠식하고 있다라는 관측이 사실과 다르다라고 이제 JP모건이 분석을 했다라고 합니다. JP모건은 보고서를 통해 비트코인 ETF의 성장이 금 ETF로부터의 이제 자금 이탈 원인이 되지 않는다라면서 미국에서 비트코인 ETF가 등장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106억 달러가 유입이 됐다. 이제 106억 달러라고 한다면 약 한 15조 원, 12조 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유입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동시에 금 ETF에서 77억 달러가 유출이 됐다라며 일각에서는 투자자들이 금 대신 비트코인으로 포트폴리오를 재조정하고 있다라는 분석을 내놓기도 했지만 금 가격은 온스당 2200달러 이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 금 시장도 역대급 랠리를 펼치고 있었던 것이다라는 언급을 했습니다. 금 ETF에서의 자금 유출이 2022년 4월에 이미 시작이 되었었고, 이 비트코인 ETF의 출현으로 인해 이러한 추세가 가속화되지 않았다라고 지적을 했는데, 이제 헤드라인과는 다르게 이제 실제로 JP모건의 경우는 금 ETF의 자금이 유출이 돼서 뭐 현물 ETF, 비트코인 ETF로 자금이 들어간 것이 아니다. 이제 비트코인 ETF는 아무래도 다른 곳에서 자금이 들어온 것이 아닌가 하는 지금 견해를 내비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를 좀 다르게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매 영상 말씀드렸었고 이제 일각에서도 이러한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맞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현재 기관들의 포트폴리오에 엄청난 변화가 있지 않다. 이 말인 즉슨 비트코인 ETF, 현물 ETF로 기관들의 자금이 아직 유입이 되지 않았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이 무엇이냐? 지난 1월 10일 이제 현물 ETF가 승인이 되고 지금 막대한 양의 자금들이 현물 ETF로 블랙록이나 피델리티 등 이제 현물 ETF로 승인된 ETF로 유입이 되고 있지만 이 유입되는 금액이 기관 투자자들이 아니라 대부분 개인 투자자들이며 기관이라고 해도 사모펀드나 패밀리 오피스와 같은 상대적으로 작은 기관들의 자금이 들어오고 있구나라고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기관들의 자금이 유입이 되려면은 한 한 분기 정도 더 지난 한 3개월 정도 뒤부터 3, 4개월 정도 뒤부터 엄청난 수요세로 인해서 지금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높은 상승폭을 충분히 기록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예, 이제 대한민국에서 돈나무 언니, 돈나무 이제 누나라고 불리우는 이 아크 인베스트먼트의 CEO 이 캐시 우드의 경우는 비트코인의 가격을 두고 무려 47억 원까지 갈 수 있다라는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비트코인은 금융 슈퍼 고속도로이다라는 언급을 했다라고 하는데 47억 원이라 이제 현재 가격이 9천만 원이라고 했을 때 거의 50배 가까이 상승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한번 내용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국내에서도 돈나무 언니, 돈나무 누나라고 널리 알려진 이 캐시우드 아크 인베스트먼트의 CEO의 경우는 비트코인은 금융 슈퍼 고속도로라면서 350만 달러, 약 47억 원까지 오를 수 있다라고 주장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뉴욕의 한 비트코인 행사에 참석하여 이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데스크와의 인터뷰에서 이같이 밝히게 되었다라고 하는데, 비트코인은 신흥시장 국가들이 환 리스크 헤지를 할 수 있는데 장점이 많아 앞으로 더욱 널리 채택이 될 것이다 라는 언급을 하면서 수학적으로는 비트코인이 350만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라고 주장을 했다라고 합니다. 이제 앞서서 비트코인이 220억 원까지 150만 달러까지 상승할 것이라는 입장을 고수했는데 기존 전망보다 2배 이상 높다라는 것이죠. 이제 많은 전문가들, 애널리스트들의 경우는 비트코인의 천장을 계속해서 높게 보고 있는 중입니다. 사실상 비트코인의 천장은 없다라고 보는 것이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에 이제 엘살바도르의 대통령 나이브 부켈레에게서 이런 언급 또한 나왔습니다. 이제 캐시 우드의 말이 맞는 것 같죠. 매일 한 개씩 사겠다라는 언급을 하게 되었는데, 한번 내용을 간단하게 보게 되면 엘살바도르가 비트코인 랠리 덕에 큰 수익을 올리자 추가 투자를 이제 다짐했다라고 합니다. 이제 그 나이브 부켈레, 이 엘살바도르의 경우는 2020년이었나요? 9월경에 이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지정한 전 세계 최초의 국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나이브 부켈레의 경우는 비트코인의 가격이 하락했을 2022년, 2023년 초만 해도 이제 별 얘기가 없다가 이제 2023년 이제 연초부터 계속해서 상승을 했죠. 이제 후반기에 들어서 비트코인 관련한 언급들 계속해서 <laughs> 하면서 지금도 하고 있는데요. 좀 상승을 하니까 당연히 할 말도 많겠죠. 나 봐라, 내가 틀리지 않았다라는 언급들 정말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나이브 부켈레의 경우는 향후에도 매일 1BTC를 이제 매입할 것이다 라는 언급을 하면서 엘살바도르 비트코인 투자 손익 추적 사설 사이트 나이브 트래커에 따르면 엘살바도르는 모두 5,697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는 최근까지 보유하고 있던 약 3,000개의 2배가량 많은 양이라고 하는데, 비트코인에 투자한 돈은 1억 2천 달러 이상이라고 하네요. 현재 850억 원에 가까운 미실현 수익을 기록 중이다라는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이 외 내용 그리 중요하지 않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엘살바도르 이후에 비트코인을 법정 화폐로 이제 하는 국가들이 점점 늘어나지 않겠냐, 가파르게 늘어나지 않겠냐라는 이제 생각과 다르게 비트코인의 가격이 이후 직후 하락을 했기 때문에 연이은 채택 러쉬는 이어지지 않았지만 이번 불장을 통해서 정말 법정화폐의 가치가 박살이 났다라고 가히 부를 수 있는 브라질이나 아르헨티나 등의 국가들에서 실제로 비트코인 관련하여서 고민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차라리 비트코인이 낫다, 이제 법정화폐보다 비트코인이 낫다라는 것이죠. 실제로 이러한 국가들에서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치를 몇 달 전에 먼저 도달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는데요. 이러한 국가들의 경우는 비트코인이 현실적인 대안이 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실제로 엄청난 use case를 현재 만들고 있다라는 것인데, 과연 올해 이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지정하는 국가를 한번 볼 수 있게 될 것인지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소식과 더불어서 매일같이 나오는 리플 XRP 관련 소식 오늘도 또한 나왔습니다. 현재 이제 리플 XRP의 경우는 가격적인 측면 참 아쉬운 모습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이러한 소식이 나왔는데 이 XRP가 현재 다지기를 마치고 잠재적인 상승 국면에 직면했다라는 소식과 이 밈코인이 상승한 만큼 패턴이 가능할까라는 주제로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내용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XRP가 중요 지지선 0.586달러를 지켜냈다. 현재는 0.6달러 선이다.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는데요. 이 XRP가 잠재적 랠리 신호를 보내고 있다라고 합니다. XRP는 종종 폭발적인 변동을 일으키는 밈코인처럼 움직인다. 이 말도 맞는 말이죠. 이 축적 후 상승 패턴이 유사하다라는 것인데 밈코인들의 상승기에 통상 50% 이상의 가격 움직임을 보인다. 이 암호화폐 세계에서 밈코인의 영향력은 점점 두드러지고 있다라고 강조하며 이 시바이누 코인은 몇 달 동안의 축적 후 무려 350% 상승했다. XRP가 이러한 패턴으로 움직일 것인지 주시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다. 기술적 분석에 따르면, 차트적인 분석에 따르면 XRP 가격 현재 수준에서 약 50% 높은 0.920달러를 돌파하기 위해 준비하고 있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지금 XRP 가격 얼마 전에 0.61달러대에서 보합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참 XRP의 가격을 보면은 한숨밖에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상승분을 생각을 했을 때 현재 XRP의 가격은 한 10달러 정도는 돼야 거의 뭐 밸런스가 맞춰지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도 0.6달러 부근에서 지금 보합 흐름을 나타내고 있죠. 그럼에도 정말 놀라운 게 이 시가총액 메이저 top 10 안에는 꾸준히 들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상당히 놀랍습니다. 정말 리플 XRP의 경우는 많은 투자자분들에게 기회 비용이라는 것을 알려준 코인입니다. 과연 이번 불장에는 어떠한 모습을 보여주게 될지 추가적인 소식 나오는 대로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포 탐욕 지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새로 고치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날 대비 1포인트 상승한 74포인트 기록하면서 그리드 여전히 탐욕 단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지수는 0이면 공포, 100이면 낙관을 의미하게 되죠. 네, 현재 이제 비트코인의 가격이 64,000달러 부근에서 보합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후 추가적으로 이제 단기적으로 상승을 할지 아니면은 아쉽고 속상하지만 또 조정이 있을지는 그 누구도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현재 확실한 것은 중장기적으로 비트코인은 완연한 사이클 안에 있다라는 겁니다. 완연한 상승 사이클 안에 있다라는 것이고 그 어느 때보다 높은 슈퍼 사이클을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가격대에서 뭐 한 달, 두 달이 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지금의 가격대를 상승을 위해서 비트코인을 매집하는 바겐세일 기간이다라고 생각을 한다라면 지금의 시기를 조금 더 현명하게 보낼 수 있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과연 이번 상승장 비트코인의 가격이, 이더리움의 가격이, XRP의 가격이 어디까지 상승하게 될 것인지 충분히 기대해보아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남은 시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더욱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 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